신세계가 당초 백화점을 조성하기로 한 혁신도시 내 부지에 초고층 복합 쇼핑몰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. 울산의 대형 쇼핑몰 중 가장 큰 규모인데 여러 차례 무산됐던 신세계의 개발 계획이 이번에야말로 실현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배대원 기자입니다.
신세계가 지난 이천십삼 년 매입한 혁신도시 내 부지입니다. 매입한 지 구 년이 지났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으로만 활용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신세계의 부지 개발 약속은 공수표의 반복이었습니다. 지난 이천십육 년 백화점을 짓기로 약속했지만 후속 조치는 없었고, 지난해엔 상업시설이 전체의 십 퍼센트에 불과한 오피스텔을 짓겠다고 했다가 역풍을 맞기도 했습니다. 박성민 국회의원 등 지역 정치권이 수시로 압박에 나서자 신세계는 어제 오피스텔이 포함된 복합 쇼핑몰을 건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매장 면적은 만 삼천 평 정도로 현대백화점과 롯데백화점 등 울산의 대형 쇼핑몰 가운데 가장 큰 규모입니다. 최대 팔십이 층의 어린이 극장과 도서관 등 각종 체험시설과 상업시설을 입점시킬 계획입니다. 개발 방향을 놓고 반발이 거셌던 지난 정권과 달리 민선 팔 기에선 신세계 개발계획 실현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을 방침입니다.
쪽으로 가가지고 여기 이제 규모는 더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더라. 이 빈터를 빨리 이 계획된 대로 지어서 이 지역의 상권에 상당한 영향을 끼치고 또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는 공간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
다만 신세계 측은 현재 오피스텔 규모에 대해선 밝히지 않고 있어 분양으로 수익성을 극대화한다는 비판이 재등장할 수 있습니다. 또 개발을 위해선 시에서 지구 단위 계획 변경과 인허가 절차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김두겸 시장이 후보 시절 신세계 측에 백화점을 건립하지 않으면 부지를 반환하라고 요구한 바 있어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될지는 미지수입니다. 한편 다음 달 중 신세계는 혁신도시 일대 아파트 입주자 대표와 상인들을 상대로 사업 설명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 ubc 뉴스 배대현입니다.